<clears throat> 이천이십일 수능특강 미적분 팔 강 정적분의 활용 예제 이 번입니다. 닫힌 구간 영부터 엘엔 사에서 곡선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 두 직선 영, x 엘엔 사 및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. 그리고 넓이 구할 때는 그래프의 대략적인 형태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되죠. 그죠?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. <clears throat> 어떤 부분인지. 자, 좌표 평면 이렇게 있는데, 좌표 평면 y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엑스 그림을 밑으로 두 칸 내린 거 아닙니까? 그죠? 음, 그럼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자, 여기는 두 칸 내렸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될 테고, 그죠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얘랑 x는요, x는 영 y축이잖아. 얘랑, 그죠? 그 다음 엘엔 사. 여기가 얼마쯤 될까? 어, 여기 x에다 뭘 넣으면 얘가 영이 될까? 엘엔 이 넣으면 영이 되겠죠. 그죠? 엘엔 이. 엘엔 이. 그럼 엘엔 사는 여기겠네. x는 엘엔 사. 그죠? 둘러싸인 부분 넓이. 지금 넓이가 보이기 시작하죠? 이 부분 넓이잖아. 그죠? 어, 이렇게. 이렇게 넓이. 이 넓이 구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야. 얘 넓이 구하시면. 그럼 구해봅시다. 너무 간단하다! 그지? 얘는 아랫부분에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되시지. 그지? integral 영부터 엘엔 이까지는 어디 갔어? 얘에다 마이너스 붙일 거니까 이 마이너스 이엑스. 그죠? 아예 그냥 이렇게 해버릴게. 더하기 integral 엘엔 이부터 엘엔 사까지. 엘엔 이부터 엘엔 사까지는 원래 거 이엑스 마이너스 이 디엑스. 이거 하시면 되겠어요. 그지? 음. 자, 그럼 적분합시다. 자, 이 적분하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어, 이엑스는 그대로 이엑스, 그죠? 영이고 엘엔 이 이렇게 될 테고. 그 다음 더하기 얘도 적분할게요. 왜 이렇게 쉬워요? 이의 x 그대로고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엘엔 이에다가 엘엔 사. 어, 연산만 조금 잘하시면 되겠어. 자, 여기 위에 거부터 한번 처리할게요. 엘엔 이 넣을게요. 이 엘엔 이, 이 엘엔 이에다가 여기 엘엔 이 넣으면 엘엔 이 넣으면 이 돼버리죠. 그럼 마이너스 이. 그다음 영 넣을게요. 영 넣으면 영이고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이의 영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. 오케이. 음, 그래요. 자, 끝났고. 그러면 이 위에, 이 앞부분만 연산한 게 뭐냐면 이 엘엔 이에다가 이 엘엔 이 다 끝난 거 아니야? 뒤에까지 해야, 해야 돼. 플러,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일 됐으니까 마이너스 이거고. 밑에 거 한번 해봅시다. 밑에 거란다. 이 뒤에 거. 예, 엘엔 사 넣을게. 얘가 좀 그거 하네. 엘엔 사 넣으면 사죠. 그죠? 사에다가 여기다 엘엔 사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엘엔 사. 마이너스 이 엘엔 사. 그죠? 엘엔 이 넣을게요. 그럼 이. 여기 엘엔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 엘엔 이. 이렇게 되지. 음, 그런데 이 엘엔 사도 지금 다 엘엔 이가 자꾸 나와서 이 엘엔 사를 엘엔 이의 제곱으로 보면 제곱이 앞으로 떨어지죠? 그럼 사 엘엔 이죠? 사 엘엔 이로 고칩시다. 사 엘엔 이.
자, 그럼 사에다 이를 뺐으니까 이가 되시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돼버렸잖아. 그죠? 플러스 되고 얘 마이너스 하나. 그 마이너스 이 엘엔 이. 그 뭐야? 얘랑 얘랑 사라지고 이거랑 이거랑 이거 답이 일이네요. 일. 답이 일. 그죠? 어. 여기까지. 예제 이 번 뭐 간단했습니다. 근데 예제 이 번 이런 게 이제 수능이 많이 나오는 거죠. 이, 물론 이게 나오는 건 아니고. 그지? 어, 뭐와 뭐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. 그지? 음.